그리고 한 가지 더, 기꺼이 경험하기로 한다고 했을 때 무언가를 고쳐야 할 필요도 없습니다. 잘못된 건 사실은 없죠. 무언가를 잘못되었다고 판단하는 그 과정 자체를 거리를 두고 모든 것들을 있는 그대로 경험하려고 하는 것이지, 우리가 기꺼이 경험한다는 것은 좋은 것만 취하고 나쁜 것은 고치고자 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고쳐야 할 무언가가 있는 것도 사실 아니에요. 왜냐하면 고친다고 하는 것들은 다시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가치 판단을 하게 되고 어떤 내면의 경험들은 없어지거나 대체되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니까 기꺼이 경험한다는 것은 무언가를 고친다는 것을 뜻하는 것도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적당히 기꺼이 경험하기란 말은 없어요. 그런 것은 없습니다. 제가 이건 아예 패러다임을 바꿔서 내면을 바라보는 방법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예를 들면 생각은 오십 퍼센트 정도만 심리적 사건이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생각은 심리적 사건이거나 아니면 내가 하는 거지. 음 그래, 한 생각은 삼십 퍼센트 정도, 정도만 심리적 사건이야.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기꺼이 경험하기로 한다는 것은 온전히 그렇게 거기에 몰두해서 마음속에 떠오르는 것들을 하나의 심리적 사건으로 바라보고 기꺼이 경험하기로 하냐 안 하냐, 여전히 생각을 내가 하는 것을 바라보고 있냐의 차이인 거지, 좋아요 선생님 저는 한 삼십 퍼센트만 기꺼이 경험해볼게요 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억지로 마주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삼십 퍼센트 정도는 버텨볼 수 있으니까 이 약 물고 버텨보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인 거죠. 그래서 적당히 기꺼이 경험하기라고 하는 것도 없습니다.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는 게 중요한 거지 그 정도를 천천히 조절해 나가는 건 아니에요.